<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 나라 역사, 우리나라 역사나 세계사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데 참나에 대한 역사는 <laughs> 알아보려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이거 이제 그만큼 그 망각하고 산다는 거죠. 우리 그 참나라는 것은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것은 언제 생긴지도 모르고 앞으로도 영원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윤회하면서 그 고통에, 육도 윤회하면서 그 고통 속에서 살아갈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공부법을 이제 남겨놓으신 건데, 그래서 우리가 그 정견부터 이제 시작해야 된다고 그랬죠. 정견, 바르게 보는 거. 지금 우리가 이 사는 세상은 잠시 지금 왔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 사람 몸 받은 게 정말 희귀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것부터 알아야 돼요. 사람 몸 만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우리 지구 역사만 해도 45억 년이라는 거예요. 45억 년 중에 지금 우리가 100년을 산다 그러면 45억 년 가운데 100년은 그게 얼마나 차지하겠어요, 그거. 근데 우리는 그 인생 100년이 전부인 것처럼 오로지 먹고 사는 데만 집중해갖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좀 더 잘 살라 그러고. 분명히 죽을 줄 아는데도 그렇단 말이야. 응? 언제 갈 줄 모르지만 죽는다는 것은 분명하잖아요. 앞으로 100년, 100년, 50년 <laughs> 더 살겠어요, 앞으로? 어? 그래서 사람 몸 받는다는 것이 그만큼 희유한 거예요. 이 참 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아, 어? 부처님께서는 이제 제법무아, 오온개공, 재상비상, 여여부동, 여여진여, 여러 가지 다른 말로 말씀하시고, 조사 스님들은 무일물, 달마 스님이 처음 쓰셨어요. 혈맥론에 무일물. 그 다음에 육조 혜능 스님이 본래 무일물. <laughs> 그 다음에 그 남악 회양 스님은 설사 일물 득부중, 설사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이랬어요. 이렇게 그 참나라는 것은 어떤 그 말로 형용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 없는 것은 아니란 말이야. 우리가 눈으로 모든 바깥 사물을 보잖아요. 근데 자기 눈은 못 봐요. <laughs> 어? 자기 눈은 못 봐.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만 보죠. 이런 그 거울을 통하지 않으면 내 스스로 내 눈은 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눈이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참나라는 그것이 모든 견문각지, 보고 듣고 알고 그렇단 말이야. 모든 견문각지를 그 참나 그것이 하는데 그 참나는 또 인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없다고 할 수는 없다는 말이야. 마치 눈처럼. 우리 눈이 모든 걸 다 보지만 내 눈은 못 본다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눈이 없다고 할 수 있냐 이 말이죠. 눈은 분명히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참 나라는 것도 우리가 그 참 나가 모든 견문각지가 다 거기에서 일어나는데, 안이비설신을 통해서 그 색성향 미촉법을 다 그 자리에서 인식하는데 그 자리만은 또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육근을 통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없다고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마치 눈처럼. 그래서 그 자리에 들어가는 방법이 뭐냐? 어? 이뭣고, 어? 참선이에요. 이뭣고. 돌이키는 거. 응? 이 세계가 영원한 그 진실의 세계에서 잠깐 왔다가 들러가는 그 정거장이란 말이야. 이 사바세계가. 그런데 이 사바세계에서 진실의 세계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뭣고 참선하는 거. 이뭣고 그 방법밖에 없거든요. 이뭣고 돌이키는 거. 응? 돌이켜가지고 그 생각이 이런 자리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이 화두를 타파했다고 옛날 그 중국 선지식이고 우리나라 선지식 스님들 봐도 이 공부는 화두 타파가 끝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해가야 돼. 네. 그래서 그 조주 스님께 이제 학인이 묻잖아요. 여사인 여하요. 일을 마친 사람은 어떻습니까? 깨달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는 거예요. 조주 스님께서 정대수행, 바르고 큰 수행을 한다. 그러니까 학인이 물어요. 스님께서도 수행을 하십니까? 조주 스님께서 옷 입고 밥 먹는다. <laughs> 그러니까 학인이 옷 입고 밥 먹는 것을 수행이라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조실스님께서 그럼 말해보아라. 내가 뭘 하더냐? 이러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조주스님 정도 되면 이제 한다는 상도 없이 하시니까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수행을 안 하신다는 말이 아니고. 그래서 정대수행, 바르고 큰 수행을 한다 하시잖아요, 지금. 조주스님은 정말 진실한 수행자고 정말 그 지혜가 뛰어나신 분이란 말이에요. 고불. 조주스님 딱 말씀해 주잖아요. 응? 깨달은 사람 어떻습니까? 바르고 큰 수행을 한다. 깨달아야만 이제사 바르고 큰 수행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제가 부처님 말씀도 해드렸잖아요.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당신 인가하신 25 선지식한테 열반이라는 것은 없다. 그것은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 너희들이 이 공부가 어렵다고 시작도 안 할까 봐서 내가 열반이라는 신기루를 세워가지고 너희들을 공부하게 이끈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중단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이렇게 당부하시거든요. 그 25 선지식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해요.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무슨 깨달음이 별건 것처럼. 그리고 또 특히 밖에서 스님들께서 법문하실 때 내가 바로 부처다. 우리가 바로 부처다. 우리가 바로 부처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서 또 착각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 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마치 이건 뭐와 같냐. 세속에서 의사나 좋은 직업, 의사나 판사 다들 부러워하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보면 우리하고 달라요? 어? 그 사람도 다 콧구멍 두 개, 입 하나, 눈 두 개, 어? 귀, 양쪽 귀, 손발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서 의사 판사가 됐어요? 안 그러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자격시험 봐가지고 합격한 사람들이 되는 거잖아요. 이 부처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누구나 부처가 될 수는 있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이거는 이먹고 자꾸 의심을 해가지고 이 공부가 깊어져야 그 자리에 진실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렇다고 반야심경 보세요. 구경열반을 하려면 어떻게 해요? 응? 관자재보살도 관자재보살은 이미 깨달으신 분이라니까. 관자재보살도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행해서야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깨달으면 무슨 뭐 특별하게 뭐 달라지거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지 마시고 서로 바깥에서 어떤 스님들께서 우리가 바로 부처다, 네가 바로 부처다 이렇게 법문을 <laughs> 하셔다 하더라도 가만히 있어서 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응? 부처의 자질은 다 갖추고 있지만 그것을 망각하고 오랜 무식업 이래로 바깥으로만 내가 마음을 써가지고 그 집착을 했기 때문에 참 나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 들어가는 길도 잊어버려가지고 못 찾아가는 거야. 그 찾아가는 길이 이뭣고 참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만히 네가 부처라고 이렇게 어디 가서 그런 법문 들었다고 가만히 있어서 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절대 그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간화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선지식이에요. 선지식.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이 이 눈 뜬 사람 하나 나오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어? 그거 뭐 이 공부가 그런 걸 어쩌겠어요. 그렇지만 옛 선지식이 남겨놓으신 어록이 있잖아요. 부처님 경전이 있고. 응? 우리는 그것에 의지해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진실하고 그 어록을 이제 화두 이런 걸 들어가지고 자기 경계를 점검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록을 남겨놓는 이유가 이 공부가 이렇게 어렵고 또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선지식들이 남겨놓으신 거예요. 이런 화두를 가지고 스스로 점검해 봐라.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지금 그 석옥 천공 스님, 우리 지금 우리나라 그 조계종에서 그 태고 보호 스님께서 이제 가서 법을 이제 이어오신 석옥 청공 스님, 그분의 이제 화두가 유불처 부득주요 무불처 급주가니라, 이 화두를 드셨다고 그랬잖아요. 부처 있는 곳은 머무르지 말고 부처 없는 곳에는 급히 달려서 지나가라. 이 화두를 들으셨어요. 이 석옥 청공 스님은. 그래서 깨치셨는데 이분이 이제 법문을 해놓으신 게 있어요. 해제할 때 이제 법문하신 거예요. 자, 이제 들어보십시오.
그 법문을 하시면서 이 화두에 대해서 착을 해놓으신 게 말하자면, 유불처 부득주, 부처 있는 곳에도 머물지 말고, 여기에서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누대월색 운수거, 누대의 달빛은 구름이 거두어가고, 무불처 급주가, 부처가 없는 곳에서는 급히 달려 지나가서, 여기에 이제 착어하시기는 지당하엽 풍취파, 방죽과 연잎은 바람에 갈라지네, 이렇게 착어하셨어요. 삼천리의 봉인 부득작가, 삼천리 밖에서 사람을 만나거든 잘못 말하지 말게. 여기에 대해서는 낭주의 산이요, 낭주산의 풍주수, 낭주의 산이요 풍주의 물이니 사의 오호 왕하리, 왕화리, 온 세상이 왕의 교화 속에 있네. 여포 정림 만천천, 허리로 머리를 덮으니 삿갓이 수없이 많네. 차문진언 산여수, 물음을 빌려서 산과 물을 다했네. 이렇게 이제 여기는 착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 이어서 호류 불감저 출래도, 갑자기 어떤 이가 못마땅하여 나와서 말한다면, 자, 어떻게 말하느냐? 산단 언산, 수단 언수, 산은 다만 산이라 말하고 물은 다만 물이라고 말하는데 유삼마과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서 어떤 사람이 묻는단 말이야. 이제 이렇게 법문을 했더니 어떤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산은 다만 산이라 말하고 물은 다만 물이라고 말한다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다 이 말이야. 그런다면은 이제 석곡 스님께서 양구 잠시 침묵하신 뒤 이제 말씀하셨어요. 미가전포 일편심 봉인 차설 삼분하, 한 조각 마음을 모두 드러낼 수 없으니 사람을 만나면 또 셋으로 나눈 이야기를 말하겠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름 이제 사람을 만나면 또 셋으로 나눈 이야기를 말하겠네. 이 이야기는 그 공부가 된 사람은 바로 알 수 있어요. 왜 석곡 스님께서 이렇게 셋으로 나눈 얘기를 바로 말하지 않느냐? 말해놓으면 화두가 파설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공부인한테 방해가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부가 좀 된 사람들은 이 말이 무슨 소리인지를 알아들어야 돼요. 왜 세 가지로 나눈 이야기를 말하리라 하고 이 세 가지는 말씀을 안 하시는지 바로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유불처 부득주요 무불처 급주관이라, 이 화두는 원래 이제 조주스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 조주록에는 이게 없어요. 그런데 선문염송에 이게 자세히 나옵니다. 선문염송 437에 있어요. 동국역경원 발행한 염송 437에 보면은 그 조주스님한테 와서 이제 어떤 학인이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다른 데로 가려고 인사를 하러 왔어요. 이제 그러니까 조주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처 있는 곳에서도 머무르지 말고 부처 없는 곳에서는 급히 달려서 지나가가지고 삼천리 밖에서 사람을 만나거든 잘못 이르지 말라. 그러니까 학인이 그렇다면 제가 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주스님께서 버들개지를 따라 버들개지를 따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이제 이 화두예요. 그 화두를 지금 석옥스님께서 들으셔가지고 타파하고 나서 당시 이제 해제 법문 때 이 법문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인들은, 우리 공부인들은 이 화두가 아주 중요한 화두거든요. 잘 살펴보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화두, 부처 있는 곳에서도 머물지 말고 부처 없는 곳에서는 급히 달려서 지나가서 삼천리 밖에서 사람을 만나거든 잘못 이르지 말게. 이게 이제 전체 화두인데, 좀 내 공부 단계를 점검해 볼 수 있어요. 이 화두에서. 그래서 먼저 그 부처 있는 곳에 머물지 말고 부처 없는 곳에는 급히 달려서 지나가서, 자, 이 부분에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천리 밖에서 사람을 만나거든 잘못 이르지 말게, 또 이 부분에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두 부분에서 알아들어야 되는 거예요. 앞부분 알아들어야 또 뒷부분이 뭔지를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간화선 이 뭣고 이 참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선지식인데, 우리 지금 둘러보면 우리 불자님들이 내가 목숨을 맡기고 믿을 만한 그런 선지식이 있는가, 이걸 보면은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꼭 지금 살아계신 스님이 없다고 해서 선지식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어록들, 화두, 현문염송이나 조주록이나 이런 데 보면 그 살아있는 화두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이 화두 가지고 점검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공부인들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석옥 스님께서 해제법문하신 이 법문 내용을 지금 올려드립니다. 이거 아주 영상, 중요한 영상이에요.
그 부처 있는 곳에서 머물지 말고 부처 없는 곳에서는 급히 달려 지나가서 삼천리 밖에서 사람을 만나거든 잘못 이르지 말게. 이거 아주 중요한 <laughs> 화두거든요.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더위에 심심하잖아요. 내 공부가 얼마까지 갔는지. 예, 그랬으니까 이런 화두를 가지고 점검을 해보면 이런 또 더위도 좀 식히고 또 내가 좀 알아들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바르잖아요. 응? 그래서 이 꿈의 세계에서 진실의 세계로 가는 유일한 길은 이먹고 참선이에요. 다른 길 없으니까, 응? 다른 길 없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먹고 참선을 하시기 바랍니다.